직지심경 오 분 명상 구. 안녕하세요. 직지심경 명상 해설사 영광입니다. 경전을 읽는 자가 경전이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직지심경은 속삭입니다. 마음을 비추어 본성을 깨달으라. 경전을 읽는 그대가 바로 살아있는 경전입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잠시 멈춰 자신의 내면을 더욱 깊이 들여다보세요. 그 고요한 곳에서 진정한 자신, 영원히 변치 않는 본래의 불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눈을 활짝 뜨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세상의 모든 지혜와 깨달음을 담은 살아있는 경전이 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는 경전을 조용히 펼쳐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의 빛으로 당신의 아름다운 삶의 길을 환하게 밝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마음의 양식을 채우세요.